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명절은 녹화 후! 그리고 안양하세요 방송은 명절 후!
저번 달에는 생일 반납, 이번에는 명절 반납,
명절 반납은 아니지 않나요? 연휴 반납.
연휴 반납.
그렇죠. 자, 어떻게 보면 저번 달부터 반납을 많이 하는 방송이 됐어요.
예. 그렇죠. 영원히 반납하는.
그런 방송 계속 반납하고 계속 드립치고 하지만 예,
그래도 FC 안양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희는 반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요.
그렇죠.
아, 뻘쭘한데요.
아,
아무튼 두 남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한 달은 아니죠. 횟수로는 한 달이지만 뭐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예. 네.
2주? 2주?
예, 뭐 어떻게든 예, 철면피 쓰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뭐 어떻게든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9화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근데 벌써 19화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안양하세요 1주년도 서서히 다가오는데 뭐 예, 예, 지금도 뭐 저희 오그라들 거예요.
아, 제가 1화 때 생각하면 또 오글거려서요. 지금도 뭐 방송은 가끔 봐요.
<laughs> 예, 그쵸.
그냥 미치겠어요. 근데 벌써 19화라 그런지 몰랐는데 오프닝도 좀 라이트해지고
예, 그쵸.
아마 근데 여기 보고 있는 사람들은 욕할 거예요 지금 막.
그쵸.
<laughs> 아직도 안 늘었다고 방송.
그렇습니다. 저희 또 방송하다 보면은 뭐 특히나 전 중계도 같이 하고 손동주 해설도 가끔 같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어색하는.
저는 절대 방송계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방송계 뭐 메이저로 가야 되지 않겠냐 했는데 전 그냥 마이너에 <laughs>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역시 마이너 인생이 좋아요, 이런 거는.
그쵸.
네. 자, 아무튼 안양에서 19화 돌아왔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8월달 경기를 들고 왔는데요.
네, Back to the Match입니다.
네, 아, 이제 바로 시작하잖아요.
그쵸.
자연스러워졌어, 이런 거는. 네, 마이너한 자연스러움.
그쵸.
그렇죠.
게다가 또 저희가 분량도 다이어트 해서 뭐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진행이 빨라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말까지 빨라지면 안 돼요. 제 단점이 그거라서.
그렇죠. 예.
근데 한번 부드럽게 시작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19화 첫 번째 시작 코너죠?
네.
첫 번째 코너도 아니죠. 이걸로 시작했다 이걸로 끝나는 Back to the Match입니다.
그쵸. 매치.
어휴, 근데 손동작도 이런 것도 막 바꿔야 되는데 자꾸 주민도 이렇고 뭐 Back to the Match도 이렇고
예. 식상해요. 예. 그쵸. 뻔하디 뻔한 방송을 여러분께서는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 또 유치하잖아요.
그쵸.
네.
아니면은 뭐 다른 거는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네.
나중에 연습해서 오죠, 뭐 생각해서. 아무튼 자, Back to the Match 시작해보겠습니다. 8월 경기 되짚어보기입니다.
네, 일단 8월 4경기 있었고요. 일단은 처음 경기 8월 10일 광주와의 홈경기에서 0-1 패배를 당했고요. 그리고 8월 16일 부천 원정에서는 2대1 승리, 그리고 8월 24일 대전과의 홈경기에서는 1대1 무승부, 그리고 8월 30일 고양 원정에서는 2대1 승리, 총 2승 1무 1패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성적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비록 뭐 광주에게 좀 패한 거는 뭐 그날 경기 내용도 그렇고 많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무엇보다 지금 압도적 1위에다가 좀 많은 실점을 했던 대전을 상대로 1실점으로 묶었고, 그리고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점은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안양의 전술적 판단이 좋았고 또 기량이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이날 또 아쉬웠던 거는 제가 중계로 봤지만 저 멀리 화성에서 중계를 봤지만 대전 후반에 계속 밀어붙였어요.
예. 예.
그래서 분명 추가골도 놓을 수 있었는데 결정력이 아쉬웠다.
예.
그리고 대전도 어떻게 보면 그 결정력을 놓치게 만들기 위해서 좀 끈질겼다 할 수 있었는데 대전이 그렇게 무너진 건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전이 물론 뭐 수원FC나 안산을 상대로 대패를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이렇게 대전이 좀 많이 밀렸다고 본 경기는 조금 드물거든요.
그렇죠. 야속했어요. 그 두 팀한테는 그렇게 깨지고 왜 우리한테는 그렇게 또 끈질기게 잘하는지.
예. 그러니까요. 승점도 안 주고. 그런데 후일담이 있었던 게 그날 백동규 선수가 다름 아닌 아드리아노 선수를 잘 봉쇄했거든요.
그렇죠. 아마 답답했을 거예요.
예.
제가 경기 보면서도 야, 내가 아드리아노면은 진짜 백동규 선수한테 때리고 싶을 정도로 진짜 잘 커버했어요.
그래서 예. 그날 제가 중계에서도 계속 백동규 선수, 아드리아노 선수가 답답해서 안 풀린다고 했는데, 그날 또 백동규 선수가 man of the match도 되고, 그리고 그 라운드에서 또 MVP, 예, weekly MVP까지 뽑혔는데, <laughs> 그 다음 경기 인터뷰에서 아드리아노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MVP까지 뭐 됐죠.
내가 안양전 때는 부진했다. 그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 노력했다. 라고 했어요. <laughs>
그 안양과 경기 그 다음 경기에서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팀들 피곤해졌어요. <laughs> 아드리아노가 각성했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저희가 호랑이의 코터를 제대로 뽑았죠.
네, 뭐 잘했죠, 뭐.
네, 그렇죠.
뭐 우리 때는 또 우리랑 또 경기 남지 않았나요, 대전이?
아직 한 번 남아있는데 대전 원정인데 이때는 한밭 종합운동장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남은 원정 한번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8월 한번 간략하게 한 포인트로 집어보기 전에 홈 승률이 좋았던 안양이 광주전에서 좀 아쉽게 패했어요.
예. 예. 지고. 예.
그리고 대전 상대로 뭐 대전이 워낙 강한다고 하지만 또 비기게 됐고요.
그렇죠.
그 이어 반면에 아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가지 좀 중요 포인트, 8월 경기하면 한 가지 중요 포인트를 두자면은 원정 승률이 두 경기 100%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잠깐의 휴식기가 있기 전이었던 7월 26일 대구전 이때도 원정이었는데 이때부터 지금까지 원정 3연승 중이에요.
네, 그때 뭐 7월 8월 7월 경기라 제가 언급은 안 했지만 최전 해설이 언급하신 대로 7월 그리고 8월 이 두 경기까지 해서 원정 3연승.
예. 예.
드디어 저희 지난 안녕하세요 17화였죠. 17화 때 얘기 언급하지 않았을까?
예.
원정 승률을 높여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런데 정말 딱 올렸어요.
2화만 해도 올라갔어요.
예, 아무래도 감독님께서 저희 방송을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저희 또 지레 추측이지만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그렇게 해도
보시면서 혀를 차시겠죠. 에이, 쟤네들이 몰라.
저들 뭘 알지도 못한 것들이 어디서 감히 2위나 털 줄 알고 이러면서 그래서 그러는데요.
아, 축구도 모르는 것들이 막. 예, 예,
근데 확실히 중요한 건 원정 승률이 늘어났다는 만큼 안양이 2위 자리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렇게 연관지어 말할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안산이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고 또 계속 뭐 광주, 대구, 강원 또 이렇게 이제는 뭐 수원FC도 서서히 올라오는 기세긴 하지만 정말 지금 판도가 복잡하기 때문에 원정 승률을 추가했다는 거는 정말 뜻깊어요.
대신에 좀 8월 아쉬운 거는 뭐 이번 달로만 따지면 워낙 앞서서 홈 승률이 좋았기 때문에 이번 8월 한 달로 뭐 한 번 비기고 한 번 진 것 같다가 섣불리 좀 단정지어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홈 승률 좋았다가 8월에는 또 안 받쳐줘서 좀 아쉬워요.
예, 예, 예,
이것까지 받쳐줬다면 아마 2위 싸움은 조금 어떻게 보면 아슬아슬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양이? 확고히 좀 지킬 수 있지 않았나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예. 하지만 뭐 그래도 조금 눈여겨볼 만한 점이 있는데요. 이 3연승, 원정 3연승 모두 2대1 승리예요.
이게 참 좋은 스코어기도 하면서 저 팬 입장에서는 이 진짜 마음 졸이는 참 경기예요.
예. 그쵸, 좀. 예. 특히나 부천전 때 그 부천 원정 경기에서 저희가 진짜 제가 그때 뭐 손동주 해설도 그렇고 다 그날 <laughs> 직관을 했는데 피가 말렸어요. 그리고 또 8월 30일 고양 원정에서도 또 그때 또 종료 직전에 역전골이 들어가는 바람에 예.
그것도 진짜 좀 그랬어요. 진짜
근데 어떻게 보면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일단 안양이 상대 공격을 1실점으로 묶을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추고 있고 더불어서 추가 예.
득점력까지 추가 득점할 수 있는 득점력까지 갖추었다 볼 수 있죠.
예. 게다가 또 8월에 홈경기들까지 포함하면은 다 1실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1실점으로 상대를 묶을 수 있는 뭐 물론 무실점이면 더 좋긴 하겠지만 그만큼 그쵸.
사람 욕심이라는 게 어쩔 수 없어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고 싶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자고 싶은 게 사람 욕심이라.
그렇죠.
전 1실점도 이제 아쉬워요.
예.
거기다 항상 이진영 선수 일단 전반 시작하면 이진영 선수가 우리 레드를 등지고 또 서 있지 않습니까? 응원석을 등지고 서 있는데 또 후반 되면 저 멀리 가 있어요.
그렇죠.
상대 응원석을 등지고 서 있는데 항상 이게 이진영 선수 무실점할 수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무실점 오늘 가능한데 가능한데 하는데 한 골씩 자꾸 실점을 하니까 제가 이진영 선수도 아닌데도 자꾸 그 마음이 빙의되는 것 같이 속상해 죽겠어요.
그렇죠. 예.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거.
예. 그래도 저도 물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 실점 그러니까 두 골, 세 골 이렇게 내주던 수비진이 뭐 이진영 골키퍼를 포함해서 뭐 미드필더들까지 수비수 포함해서 모두가 어떻게 보면은 좀 1실점으로 묶을 수 있다. 이게 나아지면은 무실점도 가능한 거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수비력이 그만큼 좋고 공격진도 적재적소에 골을 넣어줄 수 있다. 그러니까 현재 안양의 공격과 수비가 이렇게 균형적으로 잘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또 2위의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안양이 지난 8월에 비해서 더 성숙해진 모습이 9월 경기를 보면서 느낀 거지만, 아니 9월 경기가 아니죠.
예. 아, 7월 경기에 비해서 예.
7월 경기를 보고 7월 경기에 비해서 8월 경기, 아 제가 이번 달에 9월이니까 정신 나갔나 봐요.
예. 예, 그렇죠.
양해 말씀드리고요. 네.
예, 저희가 녹화가 좀 그렇다 보니까요.
네. 네. 7월 경기 보고 7월보다 더 성숙해졌다고 느낀 게 8월 경기를 보시면은 확실히 저희가 또 3백을 장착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3백에서 4백, 4백에서 3백.
예.
네, 발음 좀 굴려봤는데요.
예.
이렇게 전술 조화가 한 경기 내에서 유동적으로 잘 또 상대 변화에 맞춰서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7월보다 더 부드러워졌고 7월보다 아까 최전 해설이 말씀하신 대로 공격과 수비가 더 부드러운 움직임, 더 부드러운 조화가 이루어졌다.
네.
그래서 지금의 이런 성적이 나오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9월부터 이제 뭐 아마 방송이 나갔을 때는 9월 경기 일정이 진행되긴 하겠습니다만은 9월 경기 일정을 보면은 뭐 9월부터 이제 홈 경기 6경기, 원정 경기 6경기가 남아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말 6경기씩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균형 있게 승점을 쌓아 나간다면은 2위를 자리 확정짓고 그렇게 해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마음 편히 기다릴 수 있죠. 3, 4위를 플레이오프 직행 한 플레이오프를 기다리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조화를, 공수의 균형과 조화를 유지하느냐, 이것이 앞으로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6경기 6경기씩 남은 걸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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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이기면 돼요.
예, 뭐 12연승 하면은 <laughs> 예.
신기록도 세우고 구단 첫 신기록 아닙니까?
예, 그쵸.
그렇게 되면. 네.
제가 알기로는 아마 안양의 연승이 3연승이 최다일 거예요, 아마.
좀 짧게 짧게 끝났어요. 좀 아쉽게도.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네. 근데 이번에 이기기만 한다면 계속 이긴다면 12연승 찍고 2위에서 3, 4위 기다려야죠.
예.
3, 4위 <laughs> 승점 기다려야죠.
예, 그리고 또 승강 플레이오프 해가지고 클래식으로 쫙 올라가고, 하지만 설레발은 금물인 거.
그렇죠. 근데 바람은 그렇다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원정에서 승률을 올렸다는 게 아무래도 8월의 중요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양이.
그렇습니다. 그 잘한 기록이 이어져 가지고 K리그, 그러니까 한국 프로축구 연맹에서 또 주마다 라운드마다 그 위클리 베스트 11, 위클리 베스트 MVP 팀을 뽑는데 안양이
다 휩쓸었어요.
23라운드에서는 뭐 많은 선수들이 뽑혔습니다만은 백동규 선수가 weekly MVP, 생애 첫 그 경기 MOM과 더불어서 위클리 베스트에 뽑혔고요.
MVP까지.
그리고 24라운드에서는 우리의 주장 박성진 선수가 24라운드 주간 MVP까지 뽑혔고요. 그리고 게다가 23라운드, 24라운드 경기, 그러니까 대전 홈 경기와 고양 원정 경기가
위클리 매치에 선정되었죠.
그리고 특히 24라운드에서는 위클리 팀으로 처음 선정됐어요. 예.
그 경기는 선정 될 만한 경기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후반 끝나기 전에 먹히고 후반 끝날 때쯤 실점을 당했다가 연장 추가 시간에 넣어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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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성진 선수가 시즌 첫 골 터뜨렸어요.
드디어 폭발했죠.
아, 아무
그러면서 김원민 선수 또 기가 막힌 스루 패스.
예, 저 그
거의 유럽에서나 가끔, 그것도 유럽에서 가끔 나오는 그런 패스가 와, 멋있었어요.
예. 그 예, 그 비슷했던 시기에 있던 그 첼시와 에버튼의 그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예, 그 난타전 경기에서도 그 디에고 코스타 선수가 득점했을 때 세스크 파브레가스 선수의 정말 멋진 스루패스가 들어가면서 디에고 코스타가 정말 가뿐하게 득점했는데 약간 그 득점과 정말 예, 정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디에고 박성진 <laughs> 이렇게 갈 수도 있겠고요.
그 난타전 경기 말씀이시죠? 느낌이 비슷해요. 아, 괜히 그렇게 얘기하면 욕해요 또.
김치국 마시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8월.
예,
8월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정리가 되네요. 8월 뭐 원정에서 승전보를 올리다 이렇게 되는 건데, 아, 그만큼 좋네요.
예, 예.
원정 승률까지 챙기고 있어서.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8월에 정말 잘한 선수들 뽑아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가자면, 자 8월의 선수 선발 한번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안양에서 진행자 2명이 뽑은 8월의 선수 선발.
예.
먼저 최재원 해설은 어떤 선수를 뽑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백동규 선수가 뭐 이번에 또 신인으로서 MVP를 처음 받았고, 그리고 weekly MVP까지 받고, 또 게다가 그 MVP를 탄 원동력이 아드리아노 선수를 막으면서 받은 거기 때문에 백동규 선수랄까 조금 마음이 많이 쏠렸는데, 저는 약간 좀 전술적으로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전술적인 요인에서 백동규 선수가 그렇다고 전술에서 역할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저는 조금 더 비중을 둬서 이 선수를 뽑아보고 싶습니다.
어떤 선수죠?
바로 4경기 모두 나와서 2득점 1도움을 기록했던 정재용 선수.
아, 정재용 선수군요.
예.
아, 정재용 선수가 요새 득점력이 올랐어요. 거기다가 지금 득점도 선두권 아닙니까, 안양에서?
예. 지금 현재까지 8월까지의 경기를 총 합해가지고 지금 현재 5골, 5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김재용 선수와 타이예요. 그러니까 같이 5골인데 다만 김재용 선수는 PK 한 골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순수 필드골. 그렇죠.
필드골로는 정재용 선수가 현재 또 모두 필드골이에요. 5골. 한 골은 코너킥 상황에서 나온 골이지만 그래도 예.
그래도 페널티킥이 아닌 필드 안에서 이루어진 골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더구나 제가 좀 많이 짚어보고 싶은 이유가 부천전 때 골도 있었고요. 그때가 첫 골이었는데 그 외의 골들이 모두 3백으로 전향하면서 나온 경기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확실히 3백이 강해졌어요, 더.
예. 예, 여기서 정재용 선수가 정말 특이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원래 정재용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예요. 고려대 시절에도 수비형 미드필더 아니면은 중앙 수비수를 맡았는데 안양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서면서 최진수 선수를 받쳐줬는데 제가 이 선수를 비유했던 게 box to box 미드필더, 공격 쪽에도 많이 해줄 수 있는 선수로 뽑았는데 약간 최진수 선수가 공격 쪽에서 하는 역할이 다 많다 보니까 정재용 선수가 수비에서 많은 역할을 해줬단 말이죠.
근데 확실히 저도 정재용 선수가 중앙에서만 플레이할 줄 아는 선수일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이번 8월 경기를 다 되짚어 보면은 중앙은 당연하고 측면에서 그런 움직이는 그 플레이가 상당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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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3백 상황에서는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최전방에 김재웅, 정대선 선수와 3톱을 형성하기도 하고 수비 시에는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해가지고 원래 자신의 역할인 미드필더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공격에 나갈 때는 최전방 공격수 역할까지 소화하는데요. 이게 또 포백에서는 측면, 말씀하신 대로 측면 미드필더 역할도 소화해요. 하지만 그러면서 공격 상황에 이루어질 때는 페널티 박스로 들어가서 최전방 공격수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만능이에요, 만능. 어떻게 보면
게다가 또 체력이 받쳐줘야 되고요.
참 이게 정재용 선수가 중앙에서도 최진수 선수와 연계 플레이하느라 바쁘고, 또 측면에서도 앞에 있는 공격자와 연계하느라 바쁘고, 또 전방에서도 또 공격수들과 또 연계하니까 바쁘고, 그것도 수비수와의 또 수비를 하나 또 연계하느라 바쁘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제공권이 워낙 좋으니까 또 제공권을 활용해서 했던 득점들이 많았죠.
또 그렇죠.
강원전 득점, 그리고 이번 달만 해도 부천 원정에서의 득점, 그리고 고양 원정, 예, 예, 그건, 예, 그리고 더불어서 공격수 역할을 몸에 익었다고 볼 수 있는 게 부천 원정에서의 최진수 선수에게 내준 도움까지.
고향에서도 또 헤더슛으로 또 골을 넣지 않았을까? 아주 물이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술적인 가치가 조금 많이 끌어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이 안양의 승점을 많이 가져왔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8월에 선수를 뽑게 되었습니다.
제가 7월부터 또 저희가 7월에도 정재용 선수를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또 정재용 선수가 농익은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정재용 선수를 뽑았으니까 손동주 해설은 어떤 선수를 뽑으셨습니까?
저는 이번에 8월에 선수 선정할 때 별 고민이 없었어요.
예.
딱 한 선수 나왔어요.
누구? 누구요?
박성진 선수입니다.
갓성재 우리의 주장.
네. 참 박성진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뽑았던 이유가 보시는 지금 팬들은 아, 저 고향전 때문에 뽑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저한테는 방점을 찍어준 거죠.
예. 예.
정말 방점을 찍어줬고, 그간 박성진 선수 올 경기를 계속 꾸준히 보셨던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예.
박성진 선수가 정말 전방에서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그렇죠.
네.
작년에도 안녕하세요에서도 박성진 선수 진짜 체력 관리가 어떻게 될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정말, 예,
이 선수, 네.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주장의 헌신적인 플레이가 뛰어났고요.
예, 그렇죠.
당연지사고요, 진짜. 그렇다 좌우 측면을 계속 흔들어주고 또 중앙까지 필요할 때 중앙으로도 침투를 해주고 또 상대에게 패스를 상대방을 향해 달려가는 상대 진영을 해주고 들어가는 우리 선수에게도 기가 막힌 패스를 찔러주고 또 아니면 자기가 직접 몰고 나가서 상대를 흔들어주고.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자면 역할이 너무 많아요. 박성진 선수가 역할이 너무 많은데 그만큼 공격수지만 윙어 역할도 하면서 또 본인이 직접 해결하려는 모습까지. 그리고 또 저희가 막 그 전에 역습이 아쉽다 아쉽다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 역습을 이끌고 아쉽다고 했지만 역습이 점점 날카로워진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이번에 또 빛을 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빛도 발했고, 그만큼 박성진 선수가 정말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예.
근데 항상 골이 없어서 항상 보는 팬들은 선수한테 제일 원하는 게 뭡니까?
하지만, 아, 예,
공격 포인트 아니면 또 골 아닙니까? 특히 골이 제일 임팩트가 강한데, 특히 이번 고양 8월 30일에 그 노력의 진가가 드디어 발휘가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깔끔하게 넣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득점이었죠.
네. 아마 지금 박성진 선수 응원하고 있는 한 광적인 팬 한 분이 계신데, 레드에서 그냥 울었었죠.
예.
8월 30일 날.
아, 황모 씨의 <laughs> 그런데 예.
네. 네. 황모 형이라고 있었는데 엄청 울었죠. 박성진의 골수 팬인데.
네.
근데 박성진 선수뿐만 아니고 그때 골 넣고 몇몇 남자들 울었어요. 제가 그 경기를 봤거든요.
예, 그리고 또 선수들도 다 달려들어가지고 정말 펠리페 선수까지 그때 막 다른 선수들 축하해주나 막 그랬는데 펠리페 선수까지 나도 주장님 칭찬해주고 싶다고 막 그런 모습까지 보일 정도로 정말 예,
진짜 박성진 선수가 드디어 빛을 발했구나 하는 그것 때문에 저는 그간 너무 잘했어요.
예, 예,
근데 항상 골이 아쉽게 항상 마무리를 못 찍어서 박성진 선수도 속상해했는데 이번에 골이 터지면서 드디어 박성진의 진가를 발휘했구나.
예,
드디어 빛이 터져났구나 하는 것 때문에 저는 박성진 선수를 뽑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도 그리고 또 부천 원정에서 제가 8월에 선수 뽑았던 정재용 선수의 골을 도움도 기록한 선수가 박성진 선수였죠.
그렇죠. 그만큼 박성진 선수가 진짜 묵묵히 꾸준히 일을 자주 하면서 도움도 올려주고 그렇게 흔들어주고 열심히 해주는데 항상 기록이 안 받쳐주다 보니까 박성진 선수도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이번 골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물꼬를 튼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많은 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것도 부담인가요? <laughs>
저도 박성진 선수에 관련해서 코멘트를 잠깐 하자면 제가 뭐 리뷰에서도 그렇고 뭐 안녕하세요에서도 그렇고 중계에서도 막 역습이 아쉽다고 하는데 그 선봉장이 거의 다 박성진 선수였어요. 그것도
근데 그 역습이 아쉬웠던 것도 박성진 선수가 못해서가 아니라 박성진 선수가 그렇게 빨리 치고 나가면서 역습 받쳐주는 그런 선수가 좀 부족하기도 했었고
예. 그리고 또 박성진 선수의 개인의 판단이나 뭐 그런 패스 미스 같은 것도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긴 했죠.
있죠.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만큼 또 역습이 또 안양의 역습이 그렇게 또 날카로운 팀은 아니에요.
예. 그렇죠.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렇죠. 역습 자체가 팀으로서 이어져야지 한 선수의 개인적인 그런 걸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절대 박성진 선수가 역습을 이끈다고 선봉장에 선다 해도 뭐 장비가 장방팔을 지킨 것처럼 그런 거는 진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지만 진짜 표현이 참 어렵는데 박성진 선수가 아무리 잘하고 그 정도의 출중한 선수라고 하지만 상대 선수가 그렇게 여러 명이 달라붙으면 박성진 선수가 어쩔 수 없거든요.
예. 예. 그리고 박성진 선수도 아무래도 선수다 보니까 뭐 호날두도 100% 골 못 넣는 것처럼 그런 부분이 뭐 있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박성진 선수를 약간 좀 속된 말로 깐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박성진 선수는 다른 종목이지만 야구 치면 테이블 세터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득점을 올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안타로 뭐 주자를 내보내가지고 뭐 뒤에 뭐 클린업 트리오가 타점을 낼 수 있고 팀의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박성진 선수가 포인트가 뭐 물론 남는 거는 기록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안양의 공격이 그래도 물꼬를 계속 틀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팬분은 저한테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게임으로 비유하자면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얘기요? 예.
거기서 비유할 때 박성진 선수 정글 라이너라고까지 표현을 했어요.
예. 제가 그 게임을 잘 안 해서 <laughs> 모르긴 하지만, 예,
근데 방금 야구로 비유하신 것처럼 본인이 직접 득점을 하지 않아도 상대를, 그러니까 우리 팀 같은 팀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직접 득점을 올리지 않아도 빛이 빛나는 그런 역할을 진짜 묵묵한 그 정글 라이너라는 역할이 그 게임에서 뭐 게임 해보신 분들도 있겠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역할이 정말 남을 키워주는 역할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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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키워주고 본인이 정말 어둠 속에서 묵묵히 자기가 팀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그 게임 좋아하시는 어떤 팬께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박승 선수 정글 라이너 같아 하는.
음,
그러니까 게임을 따지면 많은 비유를 할 수 있죠. 또 아까 방금 다른 종목으로 해도 야구로도 그런 종목을 할 수도 있고 정말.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뭐 저도 뭐 스포츠 다른 스포츠를 뭐 전문적으로 아는 건 아니지만 보통 한 스포츠마다 그 playmaker라고 있지 않습니까? 플레이메이커나 또 분위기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역할을 박승현 선수가 계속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만큼 안양이 또 2위를 고수하지 않고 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물론 저희가 뽑은 두 선수가 아니라고 해도 모든 선수들 뭐 김재웅 선수, 뭐 조성준 선수, 박민 선수, 뭐 이으뜸 선수, 김태봉 선수 정말 나열할 수 없는 만큼 모든 선수들이 다 정말 열심히 하기 때문에 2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다 훌륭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저희는 8월은 정재용 선수와 <laughs> 박승현 선수를 뽑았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다
아마 근데 많은 팬들도 동감하실 것 같아요. 이건 공감하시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뭐, 예, 아니면 뭐, 아, 제 생각엔 다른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댓글로 적극적으로 남겨주세요.
하지만 8월은 우리가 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 거고요.
네.
그만큼 안양이 이번 Back to the Match가 어떻게 보면 좀 간단히 요약이 됐어요.
예, 워낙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를 해결했기 때문에 정말 그 부분이 중요해서 그 부분을 딱 짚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안양하세요도 19화, 20화, 이제 19화, 이제 앞으로 또 20화가 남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만큼 진행되면서 안양에서 보시고 피드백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분들은 이미 전문가세요 벌써. 또 안양 팬분들은 다 또 전문가가 되셨고, 저희가 이렇게 굳이 막 Back to the Match에서 뭐 원정이 좋았다, 이거 쓰리백이 좋았다, 근데 저희가 막 시끄럽게 많은 걸 나열 안 해도 중요 포인트를 알고 계셔갖고 아마 동감하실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원정 승률이 높아졌다는 거.
예, 그렇죠.
왜냐면 제 원정을 이번에 다 가지 않았을까? 부천과 고양 버스에서 난리 났었어요. 그때 다 버스에서 난리 났고 우리 원정 이겼다 이겼다는 그 여론이 조성이 됐거든요.
음, 그렇죠.
팬도 이렇게 분위기가 조성된 만큼 앞으로 안양도 대박 칠 겁니다. 더
네. 이제 또 남은 12경기 잘 치러서 뭐 습격 한번 가죠.
가야죠.
예.
네, 오늘 9월이 좀 고비죠, 확실히.
예. 하지만 뭐 그래도 좋은 결과를 할 수 있을 거야 믿고 자,
자, Back to the Match 뭐 8월 경기 되짚어보기, 뭐 8월 2승 1무 1패, 그리고 원정 승률 다 그 2승이 원정 승률이었다.
예. 예.
원정 승이었다. 근데 2대1이었다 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그만큼 공수 균형 조화가 잘 돼 있고 이것이 안양의 2위의 원동력이다.
그리고 앞으로 2위 싸움에 있어서 이게 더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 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좀 짧게 끝난 느낌이네요, 오늘은.
예.
네.
워낙 저희가 또 다이어트하고 어떻게 보면 핵심만 정말 딱 짚어서 하는 게 또 보시는 분들에게도 부담이 덜하잖아요.
저희가 연휴 반납했다고 해서 절대 짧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뭐 저희가 불꽃 같은 드립을 날려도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기 때문에.
진짜. 네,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자, 8월 Back to the Match 8월 경기 되짚어봤습니다.
예. 예.
자, 이거 8월 경기 저희 얘기를 들으시면서 두 사람 얘기 들으시면서 어떻게 공감하시고 또 어떻게 상반된 의견이 있을 수 있으시겠는데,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예.
댓글 남겨달라고.
예. 적극적인 댓글 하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 때 뭐 반영하거나 아니면은 예.
그때 또 이런 의견이 있었다라고 방송 녹화 저희 코너 들어가기 전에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아니면은 뭐 저희가 바로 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욕은 안 됩니다. <laughs> 욕만 하지 말아주세요.
네, 욕은 하지 마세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욕은 안 됩니다.
예, 그쵸.
자, 이렇게 해서 8월 경기 되짚어봤고요.
예.
자, 저희는 이제 바로 20화로 넘어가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20화는 언제? 2주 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명절 한참 지나고네요. <laughs> 2주 뒤면.
예, 그렇죠. 아마 저희가 이 얘기, 20화 나가고 있을 때는 뭐 9월 한참 뭐 일정이 진행돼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추억을 해본다, 지난달을 되새긴다는 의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만 이 두 사람은 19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20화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
제발.
제발.